장난은 여기까지.
생중
적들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만만해 보여? 큰 코 다칠걸?
근데 내가 먹는 건 좀 에바야. 아, 근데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오, 좋았다. 자, 이번 판에 그라가스 상대로 다재다능 들어볼게요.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
뭐 찍었지? 아까 보니까 배치기는 안 찍은 것 같던데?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아프지. 여기까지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방금의 약간 디테일은 최대한 Q로 미니언을 건드리면 안 돼요. 그러면은 빨리 밀려서 그라가스가 파밍하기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한 천천히 해서 어, 제드 여기 찍어주고요. 아칼리로 overfarming 마렵다. 도전해볼까? <laughs> 안 되겠지. 아칼리로 overfarming 하는 날이 오긴 할까? 왔으면 좋겠다. 티아멧 같은 거 어? 아칼리 올릴 수, 올릴 수 있게 해줘가지고
명사님의 수련회는 이젠 질색이야.
이런 거 씨에스 하나 놓치게 해주고요. 여기부터 이제 라인을 당기는 거예요. 어차피 제드는 내리는 동선이잖아요. 제드 못 오거든요. 여기부터 서서 이 와드도 뺐죠. 한번 맞춰주고 배치기를 빼는 무빙을 이렇게 계속 넣어줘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기와
이 그라가스가 첫 라인전이 진짜 약하거든요.
어서 덤벼.
얘가 연운을 뽑아야 돼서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
피해주고 이러면 잡을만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정복자기 때문에 최대한 평타 돌리고 해주면서 그라가스의 배치기를 피해주면 좋긴 하죠. 정막에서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제드가 왔지만 천천히 정복자 쿨 돌리면서 평 이 해주고 평 Q 장막 써주고 평 피해주고 그러면 개꿀.
제 정말 잘 나네. 스승님의 수장이 정말 지긋지긋해.
이렇게 그러면 제드 플래시까지 뺐죠. 잡을 수 있었는데 그라가스 텔 안 썼으면 텔 써서 못 잡았습니다. 이런 거 정복자로 또 이게 진짜 세거든요. 다재다능 들면은 이런 거
아무도 날 막지 못.
처치했습니다.
이 맞춰주고 Q까지만 어떻게 안 되네.
난 혼자다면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
라인 불편하잖아요. 그냥 한번 박아. 상대한테 압박 줘서 프리징 못하게 해주고 와드 하나 해주고 다시 압박할게요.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못했을걸.
와, 야, 배치기 판정이 말도 안 되네. 피한 줄 알았는데 판정이 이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카밀 이랑 제드 왔다. 아니 언제까지 오는 거야 이 사람. 영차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여기까지. 제드 턴 한 번 더 뺐죠. 근데 이게 육 렙이라 또 까불면 잡을 수 있어요. 둘 다 잡을만해. 배치기 함부로 빼면.
근데 큰일 났다는 거예요. 내가 함부로 해버렸어.
필연은 막을 수 없지.
아! 요건 몰랐지.
학살 중입니다.
제 생각에는 무조건 보복성 갱을 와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 당겨지는 라인이니까 이거 제대 이거 못 먹게 짝, 살짝 방해해줄게요.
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기분 따라?
방해해주고 우리 쪽 정글에 와드 하나 이렇게 방해만 해도 돼요. 어차피 저는 당겨지는 라인이라 경험치 손해가 없거든요. 이런 거 그냥 방해 한 번씩 해서 턴 늦춰지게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런 것도 이제 상대가 라인 이렇게 딱 걸어주고 방해 나왔어요.
그러다 다친다.
공 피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근데 이거 너무하잖아. 제드, 제드도 있다 여기. 플래시 뺐고. 아, 보긴 했는데 하필 딜교할 타이밍에 이게 그라가스가 배치기를 이상하게 쓰는 이유가 있구나. 잡아줘, 잡아줘.
이제 몸이 좀 편해.
노플이야, 노플. 이건 진짜 잡아.
넌 끝났어.
와, 또 왔어? 와, 진짜 징하다 징해요? 또 와! 이게 제가 제보를 받은 빌드인데 여기서 리안드리를 안 가고 균열을 간 다음에 그부를 가면은 살짝 더 bruiser 냄새 내면서 더 세더라, 딜은 더 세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이러는 건
그 빌드 한번 써볼게요. 균열 가고 그불 가는 빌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최선인데?
평화가 함께하시.
근데 이게 내가 진을 잘라도 상대팀에는 딜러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아니, 다이애나도 진짜 세다.
미쳐 날뛰고
라인 당겨야 되나? 뭔가 일라오이 상대로 라인 당기면 답이 없을 것 같은데? 미드 일라오이였으면 다재다능 빌드를 썼을 것 같은데 라인을 미는 게 정배 같긴 하거든요? 어차피 일라오이라 호응도 안 되고 라인 밀어서 이 촉수를 없애야겠다. 와!
정신 바짝 차리라.
넌 찰나의 형상으로 맺힌
아니 미드 일라오이 좋은데?
어서 덤벼.
아니 이게 촉수를 지워도 끝이 없잖아. 이게 프리징도 잘 될 것 같은데?
지금이다.
껄끄럽긴 하다. 아니 뭔가 미드 일라오이가 생각보다 그건데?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이거는 빨리 빠져나가야 돼. 아!
저, 그건
아, 뭔가,
이건 내가 이겼네?
아, 뭔가 일라오이 존에 갇혀버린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미드가 생각보다 촉수를 쓸 때가 좀 많은데요? 아니 이거 너무 껄끄러운데? 와, 답 없어. 뭔가 어려워.
없다고? 뭐 가상하네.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
널 기다리고 있어.
아, 미드 일라오이 개빡이다.
친구
그러니까 E만 안 맞으면 되긴 하는데 그 E를 못 피하겠네?
가만히 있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차 지금이니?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지금 이 타이밍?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아, 쉽지 않다.
패배.
미드 갱플랭크야? 미드 사이온 아니야 이거? 그러면 룬을 좀 잘못되긴 했는데.
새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근데 왜 요즘 미드에 이상한 것들 나오지?
다 보라지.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
일라오이도 그렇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여기서 날 막는 거 후회하게 될걸?
어, 죽을 뻔했다.
남았습니다.
아, 이게 근데 아칼리 카운터가 은근 갱플이거든요? 내가 은근 아칼리 상대로 할 수 있는 게 많아.
저들은 여기 몸을 주문으로 입혀주지. 넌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절대 쓰지 않겠지.
좋았다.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
아, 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겁 안 된다, 야.
제압되었습니다.
표식
처치했습니다.
넉서스인에게 어울리는 건 죽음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난은 여기까지.
이런 거 그냥 과감하게 열어주면 됩니다. 어, 레라 근데 좀 위험해 보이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good.
도저히 막을 수
열어주고 top 라인 밀다가 이거 갱플 텔도 빠졌죠? 그럼 갱플은 무조건 만약에 top을 받으러 오면은 용도 우리 거라 tel 빼둔 게 또 좋았다는 사실. top 밀어두고 그 다음에 갱플이 받으러 오면은 바로 용 뛰면 돼요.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갱플은 이거 top 라인 안 받으면 그건 또 그거대로 손해가 있는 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이고. 제가 왜 본대에 붙어야 되냐면 이 세나가 미드를 밀 때 혼자 밀면은 루시안 나미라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옆에 있어줘야 돼. 그래야 이제 상대가 먼저 못 밀어요. 오케이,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기와 무기는 깔끔한 속도가 생명.
오케이, 지지. 무난하구만.